지금 안 가면 엄마 먼저 갈게. <laughs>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자주 들었습니다. 저는. 실질 저희 어머니는 떠나가시기도 <laughs> 하셨었습니다. 그래서 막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렇게 이제 정말 신기하게도요. 먼저 두고 가버리면 어떻게든 또 따라가죠. 그래서 그 자신을 두고 간 할아버지처럼 시냇물을 얼떨결에 건넌 그 손자의 입장이 되어서 한 번쯤 삶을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생각도 어, 오프닝을 하면서 좀 말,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. 보통은 이제 막바지에 좀 도달하게 되면, 그리고 아 이거는 나 혼자밖에 할 수 없어, 누구도 날 도울 수 없어, 그 상황에 도달하게 되면 온전히 집중하게 되죠. 그래서 주변을 신경 쓰지 않게 되잖아요. 그래서 불가능하게 느껴졌던 것도 어, 내가 이렇게 잘해? 할 정도로 이렇게 잘 해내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험 볼 때도 계속 미루다 미루다 어쩔 수 없어, 지금 안 하면 안 돼 하고 절박한 상황에서 막 집중할 때, 고삼 때 공부량이 아마 평생 중에 정말 많은 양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막 하잖아요. 그래서 누구한테도 기대지 말고요. 나 혼자 스스로가 절박한 그런 절실한 느낌으로 수행을 해야만 뭔가 수행에도 발전이 있다 하는 것과도 조금 연결되지 않은가 싶어요. 수행도 하다 보면 좀 늘어지고 이러다 보면 좀 도와주는 사람도 있겠지. 어, 그분은 뭐 좀 공부 많이 했던데 내가 가서 물어보면 내가 어려운 거 좀 해결해 줄 수 있을 거야 하면서 좀 기대게 되기도 하고 그때는 좀 게을러지기도 하잖아요. 근데 요가에서는 그렇게 하는 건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. 누구에게도요, 또 무엇에도 기대지 말라고 그런 내용들이 경전에 쭉 전해지는데요. 할아버지는 삶의 지혜로서 손자에게 그 방법을 전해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, 어디에도 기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절실하게 집중하면 누구나 다 발전할 수 있다 하는 걸 한 주 동안 삶에서 정말 잘 실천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명상 안 하면 이거 정말 큰일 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절실하게 한다면 어, 어렵지 않게 새벽 명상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을 것 같고요. 해진 후에 먹는 거 정말 안 좋다 그랬지 큰일 나 라고 스스로에게 절실하게 절박한 마음으로 다짐한다면 그렇게 또 끊지, 어, 끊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또 끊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.